신장 질환 어떤 증상이 있나요? 옆구리 아파요. 신장 문제일까요? 신장 질환은 완치가 가능한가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쓰고 남은 노폐물, 즉 찌꺼기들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몸에 물이 부족하면 혈액 속 수분량이 감소하고 그 결과로 신장에 도달하는 혈류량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신장이 노폐물을 충분히 걸러내지 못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세탁기에 물을 충분히 넣지 않고 빨래를 돌릴 때 세제를 넣고 돌려도 옷은 깨끗하게 씻기지 않고 세제 범벅이 되는 것처럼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몸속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오히려 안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노폐물을 걸러내는 능력이 떨어지고 요소, 크레아티닌, 요산 같은 물질이 체내에 남게 됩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신장세포가 손상되고 결국 급성 신부전이나 만성 신부전까지 발생할 수 있고 심할 경우 투석치료나 신장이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신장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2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셔주는 것입니다. 예양육각수는 인체의 세포가 원하는 물이므로 흡수가 빠르고 하루 2리터를 쉽게 마실 수 있어 신장이 충분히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물 한 잔이 바로 신장을 지켜주는 방법이라는 것, 오늘부터 꼭 기억해 두세요.